삼성이 이렇게 시작은 또 잘해줬는데 아, 이대로 가면은 앞줄에 앉을 수 있겠다 싶었는데 문제는 주말전이었습니다. 우천 취소로 하루 쉬어가서 감을 잃은 걸까요? <laughs> 토요일, 일요일 경기 둘 다 모두 대패를 거뒀는데 그냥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 삼성이 좀 정신을 차려줬으면 좋겠고요. 저는 진짜 뒤에 서 있기 너무 힘들어서 제발 앞줄에 가고 싶습니다.
근데 지금 머리에 그 선글라스는 혹시 뭐예요?
귀엽죠?
뭐예요?
이게 삼성 굿즈 선글라스예요.
한번 좀 보여주시죠.
아, 진짜요?
한번 써줄 수 있어요?
여기에 엘도라도라고 써있어요. 아, 엘도라도.
진짜 삼성 그거예요?
예쁘다.
네, 너무 귀엽죠? 엘도라도 틀어주세요.
아, 야, 잘 어울린다.
오!
카, 사, 서.
사, 삼, 서.
야, 근데 잘 어울리네.
아, 진짜요? 여러분 연락 많이 주세요.
아, 누구한테?
연락을 누구한테 주나요?
협찬, 협찬이나.
아, 협찬이요?
<laughs> 네, 연락 많이 주세요.
얘네들. 아,